여러분, 여름에 전기요금 삼십만 원 넘게 나오는 집 많으시죠? 그런데요, 제 주변 분들은 무더운 여름에도 전기요금 걱정이 거의 없어요. 버튼 하나만 제대로 눌러도 전기세가 반값 가까이 줄어드는데 대부분 이 기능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어솔루션 팀에서 십오 년 넘게 에어컨 기술 개발과 고객 상담을 맡아온 박재영 책임연구원입니다. 제가 주변에 이 방법들을 알려드린 후에 전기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고객분들이 잘 모르시고 궁금해하는 것들만 골라서 전기요금을 최고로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전기요금 폭탄을 피하는 진짜 반값 정보는 물론이고요. 정부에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혜택까지 전해드릴 거예요. 본격적인 무더위가 오기 전에 주위 분들과 함께 꼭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영상 공유도 꼭 해주시고요. 다시 찾아보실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어컨을 시원하게 하지만 절반 요금으로 사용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람 방향 조절입니다. 리모컨의 상하 바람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바람이 천장 쪽으로 올라가도록 해주세요. 왜냐하면 찬 공기는 원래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어요. 바람이 아래로 향하면 시원한 공기가 바로 바닥으로 떨어져 버리고 위쪽은 여전히 더워요. 이러면 실내 전체가 시원해지지 않고 실외기는 더 많이 돌아갑니다. 바람 방향을 천장으로 하면 찬 공기가 아래로 자연스럽게 퍼지니까 시원한 공기가 골고루 퍼지고 실외기 작동 시간도 줄어듭니다. 에어컨 종류에 따라 바람 방향 선택 후 간접 바람을 선택하시면 바람을 위로 보내는 이 기능이 적용됩니다. 우리 처형집은요, 매년 여름마다 에어컨으로 감기를 달고 살았거든요. 바람 방향만 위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감기도 안 걸리고 전기세도 이십칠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갑자기 외출해야 하는 일이 생겼는데 에어컨 끄고 나와야 하나 고민되시죠? 이럴 땐 외출 시간에 따라 다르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한 시간 이내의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그대로 켜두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에어컨은 처음에 작동할 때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모합니다. 짧은 외출의 경우 에어컨을 껐다가 켜면 오히려 전력이 훨씬 더 많이 소비됩니다. 절전이나 송풍, 외출, 무풍, 약풍 등의 버튼을 찾아보세요. 이 기능으로 설정을 해두고 외출하시면 됩니다. 반면 구십 분 이상 외출할 예정이라면 차라리 에어컨을 완전히 끄고 나오는 게 전기 절약에 유리합니다. 두 번째, 제습 모드 사용법이에요. 많은 분들이 제습 모드를 냉방 대신 쓰면 전기 아끼는 줄 아시는데요. 이건 경우에 따라 잘못된 선택일 수 있어요. 제습은 장마철처럼 눅눅하고 불쾌지수가 높은 날에 사용하세요. 처음 에어컨 틀 땐 강풍 냉방으로 오 분 정도 실내 온도를 빠르게 식히고 난 후에 일정 온도로 쾌적해지면 그 다음 제습으로 전환하시는 게 좋아요. 풍량은 약으로요. 주의할 점은 정속형 에어컨은 제습 모드가 오히려 전기를 더 먹을 수 있어요. 온도가 낮아져도 제습은 계속 작동하거든요. 하지만 인버터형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전기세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꼭 에어컨이 어떤 방식인지 확인 후 사용하세요. 장마철 사용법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장마철에 제습기 따로 써야 할까요? 아니면 에어컨 제습 모드만 써야 할까요? 간단해요. 작은 방 습도 조절이면 제습기, 거실 같은 큰 공간이면 에어컨 제습 모드가 유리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두 개를 동시에 켜는 건 피하세요. 전기요금 훅 올라갑니다. 세 번째, 수면 모드를 활용하세요. 요즘 에어컨은 수면 모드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사람의 체온 리듬에 맞춰서 바람을 자동으로 줄여주고 온도를 살짝 높여주기도 하며 알아서 절전 운전을 해줍니다. 타이머를 일곱 시간 정도 설정하면 밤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 없다면 온도는 이십칠 도, 풍량은 약으로 유지해주세요. 우리 장모님은 원래 에어컨 켜놓고 자는 걸 불안해 하셨는데요. 이 설정 알려드린 뒤로는 편안하게 주무시고 전기세도 삼십만 원에서 십팔만 원으로 줄었어요. 네 번째, 에어컨 관리만 잘해도 요금이 확 줄어요. 먼저 에어컨 주변에 물건이 많으면 공기 흐름이 막혀요. 에어컨 본체 주변에 공기 흐름을 막지 않게 물건을 두지 마세요. 실외기도 앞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꼭 비워두시고요. 그리고 필터 청소 반드시 반드시 하세요. 필터에 먼지가 끼면 에너지 효율이 떨어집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먼지 꽉 찬 필터로 여름을 보내고 계세요. 이 영상 보신 후에 에어컨 필터부터 확인해 보세요. 일에서 이 주에 한 번은 꼭 청소해 주세요. 흐르는 물에 헹구고 완전히 말린 뒤 다시 끼우면 끝!
이건 진짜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저희 아파트 일 층에 사는 어르신도 실외기 앞에 화분이랑 커버까지 덮어 놓으셨다가 제가 정리해드리고 나서 전기세 육만 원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외기 위에는 절대 커버 덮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햇빛 차단입니다. 남향집처럼 햇볕이 많이 드는 집은 낮 시간에 일조량이 많아서 실내 온도도 더 높아집니다. 햇볕이 뜨거운 낮 시간에는 암막 커튼이나 두꺼운 커튼 하나로도 실내 온도가 확 달라집니다. 한여름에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를 기다려 본 적 있으시죠? 횡단보도 근처에 그늘이 있으면 땡볕에 그냥 있는 것보다 그늘에만 서 있어도 훨씬 낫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에어컨을 하루 두 시간씩 덜 켜는 것과 맞먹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제가 에어컨 상담할 때 꼭 여쭤보는 게 있어요. 리모컨에 이런 버튼 있으세요? 바로 에이아이 절약 모드입니다. 이거 하나만 잘 써도 전기요금이 진짜 뚝 떨어져요. 그냥 절약이 아니라 똑똑하게 알아서 아껴주는 기능이거든요. 기존 에어컨은 우리가 온도랑 바람 세기 다 설정해야 했잖아요. 근데 이 모드는 다릅니다. 실내 온도, 습도는 물론이고 바깥 온도까지 스스로 파악해서 가장 알맞은 세기로 바람을 쐬주고 전기도 덜 먹어요. 예를 들면요. 낮엔 가족들이 거실에 모여 있을 땐 자기가 알아서 시원하게 빠르게 돌려주고요. 밤에는 조용히 살짝 온도를 조절하면서 쓸데없는 전기 낭비를 줄여줘요. 우리 형도 제가 이 기능을 알려준 다음 달에 전기요금이 삼십이만 원에서 십구만 원으로 확 줄었습니다. 정말 별거 안 했어요? 그냥 버튼 하나만 눌렀어요. 엘지에선 이걸 스마트 케어나 에이아이 쿨링, 절전 운전처럼 이름은 다르게 쓰는데요. 에어컨 리모컨에서 에코, 스마트 운전, 에이아이 운전, A 버튼이나 자동 운전 등 버튼을 찾아보세요. 모두 똑같이 전기를 적게 쓰면서 시원하게 만드는 기능을 위한 버튼입니다. 실제로 한국시험인증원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보면 소프트 바람 모드만 잘 써도 기존보다 전기를 칠십육 퍼센트까지 덜 쓸 수 있었대요. 이건 시험기관에서 실제로 인증받은 결과예요. 그리고 앱에서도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요. 요즘 최신 에어컨은 앱에서 스마트 기능이나 절전 플래너라는 게 있는데 사람이 방에서 나가면 자동으로 송풍으로 전환되거나 꺼지기도 해요. 진짜 기계가 우리 대신 알아서 해주는 시대예요.
혹시 리모컨에 이 버튼 없으시면 앱에서 자동 운전 메뉴를 찾아보세요. 요즘 나오는 모델엔 거의 다 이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기계가 알아서 똑똑하게 돌려주니까 우리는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여름철 전기요금 누진제입니다. 보통 전기는 누진제 적용을 합니다. 많이 쓰면 쓸수록 요율도 더 오르고 훨씬 요금을 더 많이 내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칠, 팔월은 무더위로 에너지 사용량이 전체적으로 많기 때문에 정부가 누진제 구간을 완화해 줍니다. 이 기간 동안은 삼백 킬로와트까지만 써도 일 단계 요금이 적용됩니다. 근데 딱 삼백일 킬로와트가 넘으면 요금 단가가 확 올라갑니다. 만약 이백구십구 킬로와트이면 삼만 팔천 원인데 삼백일 킬로와트를 사용하면 오만 원 훌쩍 넘어요. 그래서 삼백 킬로와트 이하로 사용량을 조절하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친구 녀석한테 에이아이 버튼이랑 커튼 활용 방법만 알려줬는데요. 삼백삼십 킬로와트에서 이백구십오 킬로와트로 전략 소비량을 줄여서 요금은 삼만 구천 원으로 줄었어요. 자, 이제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진짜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보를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정부 지원 에너지 바우처가 있어요. 정부에서는 온 국민 모두가 여름을 시원하게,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요금을 지원해 주는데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되는 제도입니다. 노인, 장애인, 임산부, 한부모 가정 등 다양한 조건에 해당하면 지원받을 수 있어요. 특히 세대원 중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가 있다면 가능성 더 높고요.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부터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온라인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주위 분들에게도 알려주시고요. 해당 행정복지센터에서 자격 요건이 되는지 상담받아보시고 혜택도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 진짜 다 드렸습니다. 버튼 하나만 잘 눌러도, 설정 하나만 바꿔도 여름 전기요금이 확 줄어듭니다. 주변 분들, 부모님, 이웃 어르신께도 꼭 알려주세요. 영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함께 여름 잘 보내요. 감사합니다.